88세에도 빽빽한 머리를 유지하는 비밀이 알고 싶으시다고요? 머리 감기 전에 이것 하나만 발라도 탈모가 멈춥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최고령 현직 탈모 전문의 88세 이준석 원장입니다. 반세기가 넘도록 수많은 시니어분들의 머리 고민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의학 이론이 아닙니다. 저 역시 50대부터 거울 앞에서 한숨 쉬며 내 머리카락을 세어보던 여러분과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난 30년간 수천 명의 시니어 환자분들께 알려드렸던 실제로 효과를 본 탈모 해결 방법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비싼 약물 치료나 복잡한 병원 시술이 아닙니다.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인 방법들이에요. 특히 약값 부담 때문에 치료를 주저하셨던 분들께는 더욱 의미 있는 내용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25분 동안 이 영상을 보면서 저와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시겠습니다. 이 여행의 끝에는 두 가지 소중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첫 번째는 더 이상 욕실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보며 가슴 철렁하지 않아도 되는 마음의 평안입니다. 두 번째는 거울 앞에서 다시 한번 자신감 있게 웃을 수 있는 여러분 자신의 모습이죠. 하지만 만약 이 영상을 중간에 꺼버리신다면 지금까지 평생 해오던 잘못된 머리 감기 습관 때문에 소중한 머리카락들이 계속해서 빠져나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해줄 수 있거든요. 특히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지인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예요. 지난 겨울 눈이 펑펑 내리던 어느 추운 날이었습니다. 72세 김태식 어르신이 제 진료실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오셨는데 평소와는 다른 모습이었어요. 어깨가 많이 처져 보이셨고 첫 마디가 이렇게 시작되었어요.
원장님, 저 어제 머리 감고 울었습니다.
그 순간 진료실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평생 한 가정의 든든한 가장으로 살아오신 분이 머리카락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다니요. 태식 어르신은 목이 메인 듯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머리 감고 나면 욕실 바닥이 더 두렵습니다. 하나 둘 세다가 도중에 포기해요. 너무 많이 빠져서요. 처음에는 한 올 두 올 세다가 나중에는 뭉텅이로 빠지는 것 같아서 무서워졌어요. 아내한테도 차마 말 못하겠고 아들한테는 더더욱 말할 수 없고 그냥 혼자 욕실에 서서 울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지난 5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지만 이렇게 절절하고 솔직한 고백을 들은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탈모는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요. 이것은 자존감의 문제였고 삶의 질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삶의 자신감을 지탱하는 또 하나의 기둥이었던 거죠. 사실 고백하자면 저 역시 그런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53세 되던 해 평범한 어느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 베개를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평소보다 훨씬 많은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었죠. 마치 가을날 바람에 낙엽이 한꺼번에 떨어지듯 말이에요. 그날 저는 환자들 진료를 마친 후 혼자 다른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탈모 전문의가 다른 병원에서 탈모 검사를 받는다는 게 얼마나 우스운 일인지 모르겠지만 그 순간만큼은 저도 그냥 한 명의 불안하고 초조한 환자였습니다.
원장님도 그런 날이 있으셨군요.
태식 어르신이 조금 안도하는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 원장님 머리는 정말 풍성하시네요. 저희 또래 중에서는 보기 드물 정도로요. 비결이 뭔지 어떻게 하신 거죠?
저는 그때 어르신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사실 저도 처음에는 막막했어요. 의사라고 해서 모든 걸 다 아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제 자신이 환자가 되어 보니까 비로소 깨달은 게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해온 방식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말이에요. 그날부터 저는 탈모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빠지는 머리카락을 막는 것이 아니라 두피 환경 자체를 바꾸는 방법을 찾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머리를 자주 감으면 더 빠지는 것 같은데 그럼 덜 감는 게 나을까? 아니면 더 깨끗하게, 더 철저하게 감아야 탈모가 예방되는 거 아닐까? 저도 처음엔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더 뜨거운 물로 더 강하게, 더 오래 감았어요. 손톱으로 두피를 거의 긁어내듯이 말이죠. 샴푸도 직접 머리에 부어서 거품을 냈고요. 마치 더럽혀진 그릇을 수세미로 박박 문지르듯이 말이에요. 깨끗해야 건강하다는 생각에서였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탈모를 부르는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최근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피부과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탈모로 고민하는 70세 이상 시니어 분들 중 무려 93%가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뜨거운 물로 감고 손톱으로 긁고 샴푸를 직접 부어서 거품을 내는 것. 이 세 가지 습관이 우리의 소중한 두피를 서서히 망가뜨리는 주범이었습니다. 마치 매일 사포로 나무를 갈아내는 것과 같은 이치죠. 실제로 현미경으로 관찰해보면 건강한 두피, 피부의 두께는 대략 2.5mm 정도로 얼굴 피부보다 훨씬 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얼굴은 그토록 조심스럽게 다루면서 두피에만은 이렇게 거칠게 대할까요? 얼굴에 뜨거운 물을 부어가며 손톱으로 긁는 분은 없으실 텐데 말이에요. 잠깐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사실 머리카락이 저절로 빠지는 게 아닙니다. 뿌리를 단단히 지켜주지 못한 것이에요. 건강한 모낭, 즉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뿌리는 머리카락을 마치 나무 뿌리가 흙을 움켜쥐듯 단단히 붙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잘못된 머리 감기 습관으로 두피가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면 모낭이 약해져서 머리카락을 제대로 붙잡지 못하게 되는 거죠. 마치 비바람에 시달린 약해진 땅에서 나무 뿌리가 흔들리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저와 함께 외워보세요. 커피 오일 부드럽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까지 하던 방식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바로 커피입니다. 여러분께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독일의 예나 대학교 연구팀이 무려 5년에 걸쳐 연구한 결과 카페인이 모낭세포, 즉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뿌리 세포의 성장을 40% 이상 촉진시킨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40%라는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이는 기존 탈모 치료제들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놀라운 수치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혈관 확장 효과 때문입니다. 카페인이 두피에 닿으면 미세한 혈관들이 넓어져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그러면 모낭에 더 많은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되는 거죠. 마치 마른 화분에 물을 주면 시들었던 꽃이 다시 고개를 들듯이 영양을 공급받은 모낭들이 다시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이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저는 환자분들께 커피 영양수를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원장님, 설마 커피로 머리가 날까요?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들이 하나둘씩 일어났어요. 69세 이영수 어르신은 커피 영양수를 사용한 지 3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예전에는 머리 감고 나면 배수구가 막힐 정도로 머리카락이 빠졌는데 요즘은 정말 많이 줄었어요. 아내도 당신 머리 뭔가 달라졌다. 더 풍성해 보인다고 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커피 영양수를 어떻게 만드냐고요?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진한 블랙커피를 끓여주세요. 가능하면 인스턴트 커피보다는 원두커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카페인 함량이 더 높고 자연스러운 항산화 성분들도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설탕이나 프림, 크림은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첨가물들은 오히려 두피에 자극을 주거나 모공을 막을 수 있어요. 끓인 커피는 반드시 완전히 식혀주세요. 미지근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식어야 해요. 뜨거우면 두피에 화상을 입을 수 있고 너무 따뜻해도 혈관을 오히려 수축시킬 수 있거든요. 손목 안쪽 같은 민감한 부위에 대봤을 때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다음 깨끗한 스프레이통에 넣고 두피 전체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모발이 아니라 두피에 뿌리는 거예요. 머리를 앞머리, 정수리, 뒷머리, 좌우, 옆머리 이렇게 5 부분으로 나누어서 하나씩 꼼꼼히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때 가벼운 마사지를 해주시면 더욱 좋아요. 손가락 지문 부분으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세요. 하지만 커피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 단계거든요. 바로 오일 코팅, 즉 기름으로 보호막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날 외출하실 때 반드시 얼굴에 크림을 바르고 나가시죠? 찬바람과 건조한 공기로부터 소중한 얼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두피도 정확히 마찬가지입니다. 샴푸에 들어있는 각종 화학 성분들과 물의 물리적 마찰로부터 보호해줘야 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미국 피부과학회에서 최근 발표한 놀라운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샴푸하기 전에 오일 코팅을 한 후 머리를 감았을 때 모발 손상이 무려 67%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67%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상상이 되시나요? 이는 단순히 머리카락이 덜 빠진다는 것을 넘어서 기존에 있던 머리카락들도 더 건강하고 튼튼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어떤 오일을 써야 할까요? 저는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두 가지를 특별히 추천합니다. 바로 코코넛 오일과 미강유입니다. 코코넛 오일에는 라우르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라우르산은 모발의 주성분인 케라틴 단백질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머리카락에 보이지 않는 보호막을 씌워주는 것과 같죠. 미강유는 현미를 도정, 즉 껍질을 벗겨낼 때 나오는 겨 부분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일인데요. 비타민 E와 오리자놀이라는 성분이 특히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두피의 노화를 늦춰주고 오리자놀은 두피의 염증을 가라앉혀주면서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대형마트나 온라인에서 미강유 또는 현미유라는 이름으로 비교적 저렴하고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일을 손바닥에 아주 조금만 덜어주세요. 정말 적게 엄지손가락 한마디 정도면 충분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것만으로 될까 싶을 정도로 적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사용하면 나중에 머리가 기름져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손바닥을 천천히 비벼서 오일을 체온으로 따뜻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오일의 분자가 작아져서 머리카락 깊숙이 더 잘 스며들어요. 마치 차가운 버터보다 살짝 녹은 버터가 빵에 더 잘 발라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제 머리카락에 발라주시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절대 두피에는 바르지 마시고 모발 끝 위주로만 발라주세요. 특히 모발의 중간 부분부터 끝까지만요. 왜냐하면 모발 끝은 가장 오래된 부분이라서 가장 약하고 따라서 보호가 가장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두피에 오일을 바르면 모공이 막힐 수 있고 이미 커피로 충분히 관리되고 있으니까요. 81세 한복래 할머니는 이 방법을 2주 실천한 후 깜짝 놀라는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머리 감고 나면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져요. 마치 젊었을 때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윤기도 나고요. 손자들이 할머니 머리 만져도 돼요? 부드러워요. 라고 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 제가 탈모 해결 비법으로 커피 오일 부드럽게 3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커피 영양소도 뿌렸고 오일 코팅도 했다면 이제 부드럽게만 남아 있습니다. 부드럽게는 구체적으로 머리를 감는 방법을 말하는 건데요. 일본 도쿄 대학의 피부과 연구팀에서 매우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똑같은 조건에서 머리 감는 방법만 바꿔서 비교해 본 결과 탈모 예방 효과가 무려 35% 증가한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구체적으로 머리 감는 방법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머리부터 감고 세수를 나중에 하세요. 지금까지 대부분의 분들이 세수를 먼저 하고 머리를 나중에 감으셨을 텐데요. 이 순서를 바꿔보세요. 왜냐하면 샴푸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들이 얼굴로 흘러내리면서 얼굴 피부도 자극을 받거든요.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피부가 더 예민해지니까 이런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해요. 두 번째, 머리를 물에 적시기 전에 반드시 빗질을 먼저 해주세요. 마른 상태에서 부드러운 빗이나 브러쉬로 천천히 빗어주시면 두 가지 좋은 효과가 있어요. 첫째, 두피에 쌓인 각질과 노폐물들이 미리 제거됩니다.
둘째, 엉킨 모발들이 미리 정리되어서 젖은 상태에서 억지로 빗지 않아도 돼요. 젖은 모발은 마른 모발보다 무려 3배나 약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젖은 상태에서 억지로 빗으면 모발이 늘어나서 끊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물 온도를 정확히 맞춰주세요. 우리 몸의 체온과 비슷한 36도에서 38도 사이가 가장 적당해요. 너무 뜨거우면 두피가 건조해지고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어 오히려 손상을 줄 수 있고, 너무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안 되어 영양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손목 안쪽처럼 민감한 부위에 물을 대봤을 때 미지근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딱 맞습니다. 네 번째, 샴푸를 머리에 직접 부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부분에만 샴푸가 집중되어서 자극이 심해져요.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손바닥에 샴푸를 500원 동전 크기만큼 덜어주세요. 생각보다 적은 양이죠? 그리고 양손에 물을 조금 묻혀서 샴푸와 함께 충분히 거품을 내주세요. 거품이 풍성하게 올라오면 그때 머리에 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샴푸가 두피 전체에 고르게 분산되어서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두피 마사지는 절대 손톱으로 하지 마시고 지문 부분, 즉 손가락 끝의 살 부분을 사용해서 부드럽게 해주세요. 마치 피아노 건반을 살짝살짝 누르듯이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사지 방향도 중요해요. 아래에서 위로, 즉 목 뒤에서 정수리 방향으로 마사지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는 혈액순환을 도와줄 수 있어요. 이 모든 방법이 처음엔 복잡하고 번거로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기존 방식보다 오히려 더 간단하고 편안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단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해서 변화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가장 극적인 변화를 보여준 네 분의 사례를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76세 방영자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무려 50년 넘게 머리띠로 넓어진 이마를 가리고 살아오셨어요.
20대부터 이마가 넓다는 소리를 들어서 머리띠 없으면 외출도 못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커피 영양수와 오일 코팅을 꾸준히 실천하신 지 6주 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머니가 머리띠 없이 제 진료실에 오신 거예요. 그것도 머리를 예쁘게 묶고 말이에요.
원장님, 거울을 보니까 앞머리가 조금씩 자라나더라고요. 처음에는 솜털 같았는데 점점 진짜 머리카락이 됐어요. 손자가 할머니 이쁘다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두 번째는 83세 최정숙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늘
제 머리는 기름져서 보기 싫어요.
라는 말씀을 입에 달고 사셨어요. 실제로 만져보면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자세히 관찰해 보니 기름진 게 아니라 윤기가 없어서 칙칙하고 건조해 보였던 거였어요. 오일 코팅을 시작한 후 8주 만에 할머니의 머릿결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미용실에 가셨을 때 미용사분이 깜짝 놀라며 할머니, 무슨 좋은 제품 쓰세요? 머리에 윤기가 흐르네요 라고 했다더군요. 할머니는
기름지다던 머리가 이제는 윤기 있다고 하니까 정말 기분이 좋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는 79세 강영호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탈모로 인한 우울감이 정말 심하셨어요.
사람들이 저를 보고 늙었다고 생각할 것 같아서 밖에 나가기도 싫고 오랫동안 만나던 친구들과도 만나기 싫어졌어요. 거울 보는 것도 피하게 되더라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한 지 2달 후 할아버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원장님, 정말 이상해요. 머리만 좀 나아진 것 같은데 마음도 좋아져요. 요즘 동네 친구들이랑 산책도 하고 웃음도 많이 나와요. 아내가 당신 요즘 젊어졌다. 표정도 밝아졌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82세 박정훈 어르신입니다. 어르신은 몇 년 동안 미용실에 가지 않으셨어요. 머리가 없는데 뭘 하러 가냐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3개월 후 어르신은 환한 웃음으로 제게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어제 30년 단골 미용실에 갔는데 사장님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어르신 머리 정말 좋아졌네요. 파마 한번 해보시죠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마 예약했어요. 30년 만에 파마래요.
이 네 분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특별한 약을 드신 것도 아니고 비싼 치료를 받으신 것도 아니에요. 모두 똑같은 방법을 실천하셨어요. 커피 영양수와 오일 코팅 그리고 올바른 머리 감기만 꾸준히 하셨을 뿐입니다. 특별한 재료나 비싼 제품이 아니에요. 집에 있는 커피와 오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정성스러운 마음. 이게 전부였습니다. 효과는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개인차가 있지만 대부분 2주 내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빠른 분은 5일 만에도 뭔가 다른데? 라고 느끼시더라고요. 첫 번째 변화는 보통 머리카락의 질감입니다. 더 부드러워지고 윤기가 생겨요. 두 번째는 빠지는 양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거고요. 세 번째는 새로운 머리카락이 조금씩 자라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가장 큰 변화는 마음입니다. 머리 감는 게 두려움이 아닌 기대가 되죠. 오늘은 얼마나 좋아졌을까? 하면서 욕실에 가게 돼요. 88세인 제가 지금도 이렇게 건강하고 풍성한 머리를 유지하고 있는 건 바로 이 방법들 때문입니다.
특별한 비법이나 비싼 치료가 아니에요. 그냥 매일 10분 올바른 방법으로 정성스럽게 머리를 감는 것뿐이에요. 72세 김태식 어르신이 욕실에서 혼자 울던 그날로부터 벌써 6개월이 지났습니다. 얼마 전에 안부 연락이 왔어요.
원장님, 요즘 머리 감는 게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어요. 아내가 당신 요즘 머리 정말 좋아졌다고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손자가 할아버지 머리 부드럽다고 자꾸 만져요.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단순히 외모나 미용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신감이고 존재감이고 가족들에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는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머리카락 이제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80세든 90세든 지금 시작하면 충분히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늦은 때란 없습니다. 커피로 영양을 주고 오일로 보호하고 부드럽게 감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럼 지금 당장 욕실로 가시죠. 그리고 오늘부터 새로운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단 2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위한 유용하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 88세 이준석 원장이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